잘 왔어, 새 친구. 아닌데, 달력봐. 일주일 됐어. 내 물건 보여줄까? 안녕, 데이빗. <laughs> 여기가 내 집. 이젠 우리 집. 학교도 안 가. 먹을 것도 많아. 잠깐, 그건 어이쿠 입구야. 내가 거기에 벌레랑 쥐랑 뱀이랑 데이빗을 엄청 던졌거든. 한 번 들어가면 못 나와. 꽉 막혔지. 들어봐. 당연히 있지. 그런데 직원 전용이래. 난 직원 아니잖아. 그냥 어린이지. 안 돼! 우린 여기 직원이 아니잖아. 아니, 난 악어왕이야. 악어왕이라니까. 그리고 이제 다른 집은 없어. 디디, 네가 내 집을 망가뜨려서 가족을 찾아갔거든. 디디, 그런데 집에 아무도 없었어. 디디, 그래서 부모님에게 쪽지를 남기고 떠돌아다니다가 수도관에 살게 된 거야. 디디, 악어왕이 떠오르셨다. <laughs> 나는 이 위에, 너희는 그 밑에. 내 친구 주스를 보호하라. 내 거, 내 거, 내 거야. 악어왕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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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악어왕. 아하하하하. 악어, 악어, 아, 악어, 아니야, 아니야. 아, 악어왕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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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아, 디디, 호호. 아, 디디, 호호호. 귀에 안 꽂혀.